예, 안녕하세요. 양평의 김균, 김균입니다. 오늘은 밤나무 고접에 대해서 보여드릴까 합니다. 작년에 이렇게 저기 위에 이렇게 있는 밤나무를 삼월 달에 잘랐어요. 그 나머지는 남기고, 밤나무는 봄에 이월이나 삼월에 잘라야지 거기서 도장지가 나온 데다가 접을 붙일 수도 있고, 또 그렇지 않으면 눈접도 할 수는 있지만, 도장지에다 붙이려면은 전해에, 전해에 자르면은 봄에 이월달, 삼월달에 자르면 싹이 나와서 도장지가 생겨요. 그런데 가을에, 그 전에 가을에 봄 오기 전에 물 내릴 적에 자르면 그 일부 부분이 한참 내려가 죽어요. 이게 그런 점이 있어요. 오늘 저희 특허태 뒤에, 집 뒤에 있는 밤나무를 한번 접을 붙여 보여드리겠어요. 이거 접, 접수는 이월 달이나 그 정도의 냉장고에 보관하였다가 여기 아, 물통에서 한 사, 오일, 사, 오일 이렇게 잠을 깨워 가지고 어, 붙입니다. 이 밤나무는 작년 삼월에 좀 늦게 예, 톱으로 피워버렸어요. 그런데 여기서 이렇게 도장지가 났어요. 근데 여기다가 붙이려고 사다리를 놓고 제가 우선 잘랐어요. 도장지를 너무 엉크로 설크로 해가지고 여기를 올라가서 한번 요 접 붙이는 걸 보여드릴까요? 요것은 한 이월 뭐 삼월 초 그때 접수를 냉장고에다 보관했다가 예, 요런 접수를 요런 접수를 이렇게 끄는 접수를 냉장고에서 한 오 일 전에 꺼내서 물통에다가 담궈서 잠을 깨웠어요. 한 오 일 잠을 깨웠어요. 물통에다 끝부분만 이렇게 끝부분만 어, 진흙탕물에서 꺼내서 여기다가 붙여 보여드릴게요.
사다리 위에 올라왔는데 지금 요거를 쳤어요. 쳐놨어요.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동영상을 빨리빨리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걸 쳤어요. 이게 적합한 가재기를 잘라요. 이렇게. 에, 이쪽이 더 눈이 좋은 것 같으네. 이렇게 밑을 잘라고 이 대공을 잡고 허기가 조, 좋으라고 이 기드럽게 잡고 있어요. 이렇게 눈이 빼끔빼끔 나왔어요. 여기 한 오 일을 물통에다 담궈 놨어요. 봄에, 아니 일, 이월 달에 다 잘라서 보관했던 접수인데 물통에다가 한 오 일 담궈 놨어요. 요 끝부분을 다시 꺼내서 오늘 접을 붙일 거예요. 한 번에 싹 말립니다. 이걸 몇 번씩 깎으면 일정치가 않아요. 그래서 한 번에 날리고 이렇게 보고 요 면을 맞춰서 여기를 한 번에 싹 이렇게 넣어요. 그리고 여기를 살짝 살짝 이렇게 내려요. 여기다 힘을 주고 살짝 이렇게 내려요. 이렇게 내리면 이렇게 내려갔어요. 이렇게 피복을 약간 까고 이렇게 해서 접선을 딱 끼면은 적당한 두께의 피복을 벗기면은 이것이 딱 양쪽이 딱 맞게 돼 있어요. 우선 가로 걸리니까 너무 높아서 이걸 잘라야 되겠어요. 피팅하기 위해서. 이런 거는 비닐으로 하면은 나중에 칠, 팔월경에 올라와서 또 풀러야 돼요. 그래서 이것이 그때 못 풀르면은 뿡트러지가 져가지고 이 파라핀 필름은 나중에 삭어요. 삭으니까 이거를 쭉쭉 들켜서 이렇게 해서 위에를 바람이 하나도 안 들어가게 꽉 당겨서 밑으로 내려서 쭉 늘켜서 이렇게 마무리를 해서 이렇게 문질러요. 손가락으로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그래가지고 꽉 한번 눌러보고 이렇게 해서 두 눈이나 한 눈을 해요. 고접은 힘이 세서 물이 올라오면은 두 눈까지도 괜찮아요. 그런데 저접은 단 하나만 붙여요. 저 땅바닥에 이렇게 좁은 데서 넣고서 하나만 붙여요. 이렇게 여기다가 한 번 더 보여드리겠어요. 잘 보일까 모르겠네.
접순 좀 가져와. 꺼. 잠깐. 오늘 두 개만 보여드릴게요. 시간이 많이 흘러가니까 두 개만 이렇게 이렇게 눈이 이렇게 이렇게 있는데, 예, 요 두 눈만 붙일게요. 이쪽을 날리고, 예, 눈을 항상 위로 올려놔야 되는데 이렇게 올려놓으면 밑에 눈이 있으니까 이렇게 해서 붙일게요. 양쪽으로 이렇게 가지가. 그래서 밑 뒷면을 싹 한 번에 날리고 여기서 살짝 이렇게 훌치고, 네, 훌치고 이것을 피복을 살짝 내려요. 이 손가락에다 힘을 주고 요 엄지 손가락으로 살짝 밀어 내려가요. 이렇게 이렇게 쭉 내려가서 길게 좀 집어넣어요. 이렇게 해서 집어넣으면 다 들어갔어요. 테이핑을 하기 위해서 얼른 자릅니다. 이렇게. 예, 아이고, 높아서 아주 이게 망원에 삐뚤어졌어. 예, 딱 맞았네. 높은 데는 이렇게 파라핀 필름으로 해요. 이것이 <clears throat> 왜냐하면은 나중에 접이 붙은 쪽에 붙고 나면은 접이 붙고 나면 이것이 비닐은 뿡 떨어져 가지고 나중에 이걸 풀로 또 올라와야 돼요. 그래서 그런 번거로움을 위해서 이 파라핀으로 불려요. 비닐로도 정 없으면 해도 되는데요. 오늘 요것만 보여드릴게요. 양평의 김균입니다. 다음에는 예, 감나무 고접을 붙여드릴게요. 아직 여기는 시기가 안 됐어요. 이렇게 빠끔 잎, 잎사귀가 나와야 돼요. 안녕히 계십시오.